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림입니다. 긴 말 필요 없이 시청자들을 숨죽이게 했던 충격적인 장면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허일도가 서동주를 향해 총을 쐈던 그 순간! 13화의 시작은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을 거예요. 그리고 이 반전은 앞으로 일어날 더 큰 사건의 시작에 불과하게 되죠. 뭐예요? 나 아직 안 죽었어. 빨리 더 쏴요, 아버지! 서동주의 이 대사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방탄조끼를 입고 있었다니 역시 서동주답죠. 하지만 잠깐! 서동주가 왜 굳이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자신을 쏘라고 했을까요? 이 행동 뒤에 숨겨진 서동주의 계획이 무엇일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허일도의 반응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아들을 향해 방아쇠를 당기려 했지만 결국 그는 총을 내리고 말아요. 이 장면에서 허일도의 내면의 갈등이 얼마나 깊었을지 상상이 되나요? 자신이 믿었던 모든 것들이 거짓일지도 모른다는 의심, 그리고 자신의 아들을 죽이려 했다는 죄책감, 이런 복잡한 감정들이 허일도를 붙잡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어진 서동주의 말, 그날처럼 비겁하게 못 본 척하지 마세요. 이제 당신 눈으로 똑똑히 보세요. 당신 눈앞에 있는 내가 누군지. 이 대사가 허일도의 마음을 얼마나 흔들었을까요? 과거의 잘못을 직면하라는 아들의 요구에 허일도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한편 이 모든 상황을 CCTV로 지켜보고 있던 염장선의 반응도 주목할 만해요. 처음엔 서동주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당황하지만 곧 냉정을 되찾고 천구호에게 서동주를 처리하라고 후속 조치의 내용을 명령하죠. 염장선의 이런 모습에서 그의 냉혹함과 동시에 초조함도 엿볼 수 있어요. 서동주의 생존이 그의 계획에 큰 위협이 된다는 걸 염장선 스스로가 알고 있는 거죠. 하지만 서동주는 이미 모든 상황에 대비하고 있었어요. 천구호가 서동주 몰래 좁은 컨테이너들 사이로 빠르게 다가오자마자 기다리고 있던 배원배가 천구호를 단번에 제지하는 모습, 정말 통쾌하지 않나요? 동주야, 이거 임마 예상을 벗어나지를 않네. 배원배의 이 대사에서 서동주의 치밀함과 계획성이 느껴져요. 더 이상 도망치거나 숨지 않겠다고 모든 걸 계획한 대로 준비한 복수를 실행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이제 이야기는 며칠 후로 넘어가요. 서동주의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어 몹시 충격을 받아 회사도 내팽개친 채 잠적한 허일도를 서동주가 찾아내죠. 버려진 바닷가 창고에 도착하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이 장면에서 두 사람의 대화가 정말 중요할 거예요. 왜 그래야만 했는지 말해주세요. 서동주의 이 질문에는 그동안 쌓아온 모든 감정이 담겨 있을 거예요. 분노, 슬픔, 그리고 어쩌면 이해하고 싶은 마음까지도요. 서동주는 자신과 손을 잡고 모든 악의 근원인 염장선을 무너뜨리자고 말합니다. 물론 허일도의 대답도 주목해볼 만해요.
네가 아무리 날 아버지라 불러대도 어림없어. 난 이미 자식을 죽여봤던 놈이야.
이 대사에서 허일도의 자책감과 후회가 느껴지지 않나요? 그가 얼마나 큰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서동주가 허일도에게 건네는 서류와 민들레 관련 녹취 자료들, 이게 앞으로의 전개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추경원의 죽음과 관련된 진실이 담긴 이 서류가 허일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정말 궁금해지죠? 당신이 친부든 아니든 전 당신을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서동주의 이 말에서 그의 결심이 얼마나 단단한지 느껴져요. 하지만 동시에 그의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는 아픔도 느낄 수가 있어요. 허일도가 서류 속 녹취 내용을 읽는 장면에서 그의 표정 변화를 주목해보세요. 특히 그가 잠시 멈칫하는 순간 뭔가 과거의 기억들과 마주하며 중요한 사실을 깨달은 것처럼 보이는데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특히 추경원을 죽인 순간과 자신도 모르게 아들을 위험에 빠뜨렸던 순간들을 회상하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이 깨달음이 앞으로 허일도의 행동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정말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허일도가 면도를 하고 검은 정장을 다시 입는 장면, 단순한 옷차림의 변화일까요? 아니면 그의 내면에 큰 변화가 일어났다는 암시일까요? 이 장면이 허일도의 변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줄 것 같아요. 마치 과거의 자신을 벗어던지고 새로운 결심을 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장면 이후 허일도의 행동이 어떻게 달라질지 지켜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울 것 같아요. 대산가에서 서동주와 다시 마주치는 장면도 기대되네요.
내가 시작한 일이야. 이 악연 내 손으로 끝내야지.
허일도의 이 말에서 그의 책임감과 결심이 느껴져요. 하지만 서동주의 반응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혹시 서동주가 우리가 모르는 어떤 비밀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복수도 염장선의 목숨도 다 내가 정해요. 이 지긋지긋한 악연 끝내는 것도 나예요. 서동주의 이 대사에서 그의 강한 의지가 느껴지지 않나요? 더 이상 누군가에 의해 좌우되지 않겠다는 그의 결심이 드러나고 있는 대목이죠. 허일도가 서동주에게 권총을 건네는 장면도 의미심장해요.
그럼 이거라도 가지고 가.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도울 일이 있다면 뭐든 말해줘.
이 대사에서 허일도의 후회와 또 보상하고 싶은 마음이 느껴져요. 하지만 서동주는 이를 거절하죠. 총은 나도 있어요. 그리고 당신한테 받을 도움 따위는 필요 없어요. 그 사람은 내가 끝낼 거예요. 서동주의 이 대답에서 그의 독립성과 결연한 의지가 다시 한번 강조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서동주가 염장선의 집 앞에 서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한 손에는 민들레 자료를, 한 손에는 굳은 결심을 쥐고 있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일 것 같아요. 야, 염장선 나왔어. 뭐하고 있어? 문 열고 버선발로 마중 나와야지. 서동주의 이런 대사들 진짜 통쾌하지 않나요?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숨지 않고 정면으로 맞서겠다는 그의 의지가 강하게 느껴져요. 이 에피소드에서는 서동주와 허일도의 관계, 그리고 염장선과의 대결 구도가 더욱 선명해질 것 같아요. 특히 서동주의 성장과 변화가 돋보이는 에피소드가 될 것 같아요. 서동주가 어떻게 염장선과 맞서 싸울지, 허일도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진짜 궁금한데요.
그리고 민들레 자료의 내용이 어떻게 전개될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각 인물들의 내면 변화죠. 서동주의 강해진 의지, 허일도의 후회와 갈등, 염장선의 초조함, 이런 것들이 어떻게 표현될지 진짜 기대가 돼요. 이런 감정선들이 앞으로의 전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의 사건들이 더 자세히 밝혀질 것 같아요. 특히 추경원의 죽음과 관련된 진실, 그리고 서동주의 출생과 관련된 비밀들이 어떻게 풀려나갈지 궁금하네요. 이런 과거들의 비밀이 현재의 갈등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보는 것도 매우 흥미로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번 에피소드의 끝에서는 서동주와 염장선의 대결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아요. 두 사람의 첫 대면, 그리고 그 이후의 전개가 어떻게 될지 진짜 기대가 되는데요. 서동주의 어떤 전략으로 염장선에 맞설지, 그리고 또 염장선은 어떤 대응을 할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13화 전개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서동주와 허일도, 그리고 염장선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 그리고 누가 최종적으로 승리하게 될지 예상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화 정말 기대되네요. 이 복잡한 관계와 갈등이 어떻게 풀려나갈지, 그리고 각 인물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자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만날게요. 그럼 미리미리 구독해서 미리 보기 모든 영상 미리미리 볼 수 있게 많이 많이 놀러와요. 지금까지 다음화 미리보기의 미리미였습니다.